IT 산업이 우리나라 전체 수출 회복을 견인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IT 부품 시장 확대가 가장 큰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강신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IT 산업이 부품 수출 증가에 힘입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다시 수출 호조기를 맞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연구원이 오늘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들어 IT 수출 증가율은 9.6%로 전체 수출 증가율 1.3%를 크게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IT 수출 증가율은 지난 2011년과 2012년에 각각 마이너스 1.4%와 마이너스 3.2%로 저조했지만 올해 들어 현재까지 9.6%로 크게 늘었습니다. 증가세가 뚜렷하게 나타난 가장 큰 이유는 IT 부품 수출의 증가. IT 수출 중 부품이 차지하는 비중은 지난 2008년 66.4%에서 2009년 73.8%, 2011년 79.7%, 올해 현재까지 83.2%를 기록하는 등 매년 증가 추세입니다. 품목별로는 반도체와 통신기기, 인쇄회로 기판이 IT 수출 증가를 주도하고 있는 가운데 수출 1위 반도체는 메모리, 시스템, 개별 소자 등 전 부문에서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모든 품목에서 국산화율이 상승 추세에 있어 우리나라의 IT 부품 경쟁력이 점차 높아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T 수출 증가는 단가 회복, 부품 수출 확대에 힘입은 것으로 이러한 수출 호조세는 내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일본과 대만에 대한 부품 무역 적자가 확대되고 있어 핵심 원천기술 개발 및 부품 중소기업 육성을 더욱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IT 시장 성장과 더불어 세계 시장에서의 지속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선 R&D 확대와 전문 인력 양성 등의 강화도 숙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산업뉴스 강신일입니다.